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10월 25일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벌써 불금이 되었습니다. 참 일주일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너무나 빨리 가죠? 네, 오늘 금요일 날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물건은 충북에 가면 단양군이라고 있습니다. 단양군에 가면은 단양 팔경이란 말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죠? 아마도 몇 경 몇 경 하는 것은 이곳이 처음이지 않나 싶습니다. 단양 팔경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도시에서도 뭐 어디 어디 무슨 8경, 9경, 10경 뭐 이런 것을 많이 하는데 그런 것의 이름의 효시가 단양 팔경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단양 팔경 중에서 제1경이 도담삼봉이라는 곳입니다. 도담삼봉. 그래서 이 도담삼봉이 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아주 가까운 곳에 있는 한적한 시골집을 오늘은 추천해 드리고자 합니다. 한때는 이렇게 아주 시골집을 고쳐서 아주 아기자기하고 예쁘게 꾸며서 이렇게 이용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유행이었고 또 언론에도 굉장히 많이 보도가 되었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약간 그런 것이 좀 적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본인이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서 굉장히 좋은 아주 명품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동산 물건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 자세히 살펴보기로 하시죠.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2019 타경의 400번이 되겠습니다. 11월 11일 날 빼빼로데이죠. 네, 11월 11일 날 제천지원에 가시면 응찰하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정확한 소재지는 충청북도 단양군 매포읍 영천리 212번지가 되겠습니다. 물론 한 필지는 아닙니다. 네, 토지 면적도 크죠. 토지 면적이 748.08평, 약 750평 조금 안 됩니다. 2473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건물 면적은 29.06평, 96.07제곱미터죠. 30평 정도 되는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정가격입니다. 감정가격은 1억 2,100 5,880원입니다. 토지 면적 아까 보셨죠? 굉장히 저렴하죠? 그런데 이 물건은 현재 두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감정가격의 64%가 되겠습니다. 최저가격은 7,744만 4천원이 최저가격이 되겠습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권리 분석에 유의를 좀 요합니다. 자, 말소기준 권리는요. 좀 볼까요? 말소기준 권리는 2015년 9월 15일 한국자산관리공사의 근저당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우리은행에서 처음에 대출을 해줬겠죠. 그래서 우리은행에서 같은 날 지상권도 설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근저당, 근저당, 근저당이 있고요. 소유권 이전이 그 다음에 됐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은행에서 경매 신청을 한 물건입니다. 그런데 이곳에는 2005년도부터 전입신고가 되어 있는 분이 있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한다면 이분이 대항력이 있다고 말할 수가 있겠죠. 물론 대항력의 요건이 다 갖춰져 있어야만 합니다. 대항력의 조건이. 그리고 소유자와 임차 관계가 이때부터 이루어져 있었다라고 하면 이분은 인수가 됩니다. 그래서 함부로 응찰하면 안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는 이제 전후 사항을 봤을 때 대출 받았을 때 벌써 이미 무려 15년, 5년, 그러니까 10년 전에 이분은 이제 여기 전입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관계를 확인을 해 보셔야만 합니다. 실제로 여기 소유권자와 여기 지금 전입신고가 되어 있는 분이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를 직접 가셔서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정말로 심각한 임대차 관계가 있다라면 그 임대차 보증금은 몽땅 다 인수입니다. 인수해야 됩니다. 그래서 쉽게 함부로 응찰하실 수 있는 물건은 아니죠. 또 반대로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이것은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는 물건이기 때문에 응찰자가 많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낙찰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할 수도 있겠다. 반드시 발품을 팔아서 나름의 노력을 하셔야만 응찰할 수 있는 물건이지 그냥 응찰하셨다가는 괜히 낭패 보실 수도 있는 그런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그런데 그러면 이런 것은 그러면 아우 머리 아프고 귀찮으니까 안 할래. 만약에 조금이라도 이익을 많이 뭐 저렴하게 낙찰 받으시려면 이 정도는 충분하게 조사하셔서 응찰하실 수 있으셔야만 경매에서 돈을 번다, 벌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그냥 하시면 안 되는 물건이다. 이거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확실한 조사를 해야만 한다. 조사는 누구를 조사해야 됩니까? 여기에 세입자인지 했던 전입신고가 되어 있는 분과 소유자와의 관계, 또 임대차와의 관계, 이것을 확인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안 하고 하시면 큰일 납니다. 자, 권리관계 아주 유의 조심하셔야 된다 말씀드립니다.
자, 특별 조건 보면요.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기 농지가 있으니까요. 또 점유자가 있다. 임차권 뭐 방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으니까 확실하게 조사하셔야만 되겠다. 이런 말씀을 거듭 드립니다. 자, 공법을 보면요. 현재 이곳이 되겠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너무나 좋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좋다. 도로는 이제 이 부분에 있는데, 그죠? 이쪽 부분이 도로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한 필지가 아니라서 그렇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자연취락지구가 되겠습니다. 역사문화 환경보존지구가 되겠습니다. 이곳은 동굴이 굉장히 많습니다. 강원도가 아니라 충청북도 단양 지역은 석회암 지역입니다. 석회암 지역. 그래서 석회암 지역에는 자연동굴이 많이 발생을 해서 있죠. 이 단양 지역에는 고수동굴이라고 있는데 여러분들 많이 가보셨을 겁니다. 저는 단연코 말씀을 드리는데 동굴 중에서 고수동굴은 전 세계는 모르겠는데 최소한 아시아 지역에서는 최고로 아름다운 동굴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다른 나라 가서 동굴도 좀 봤는데 뭐 비할 바가 못 됩니다. 아름다움으로 따지면. 그렇게 동굴들이 많아서 역사문화 환경보존지구 지역으로 지정된 곳이 많이 있습니다. 이 지역에는요. 자, 그러면 이곳이 어딘지 위치를 좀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이곳은요. 이곳이 이제 제천이 되겠고 이곳이 이제 단양읍이 되겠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고수동굴은 이제 이곳에 있고요. 이곳이 이제 충주호가 되겠죠. 충주호의 청풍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이제 그 단양 가는 길이 나오죠. 이곳이 이제 매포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보시면 산이 많이 깎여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죠. 이것이 이제 시멘트 공장이 되겠습니다. 시멘트 공장이죠. 시멘트 공장에서 이곳에 산에 있는 석회석을 채취해서 시멘트를 만들죠. 여기 뭐 한일 시멘트 공장도 있고요. 또 무슨 성신양회도 있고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시멘트 공장이 있는 곳이 이곳이 되겠고요. 오히려 이곳은 오늘 물건은 충주보다는 단양보다는 제천 쪽에 가깝게 있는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도담삼봉은요, 바로 여기 이곳에 있습니다. 보시면 도담삼봉이라고 있죠.
네, 이렇게 봉우리가 그 남한강인데요. 남한강 가운데 봉우리가 하나, 둘, 세 개가 있습니다. 가운데 이제 정자가 하나가 있고요. 이것이 단양 8경의 제1경인 도담삼봉이라고 합니다. 도담삼봉이라고 하고, 이것은 이제 관광지가 잘 되어 있죠. 제2경이 성문일 겁니다. 2경인지 모르겠는데. 네. 자, 이곳이 이제 시멘트 공장이 되겠고요. 산을 전체를 해서 뭐 수십 년 동안 지금 하고 있죠. 자, 그곳에 가기 전입니다. 도담삼봉 가기 전에 아주 그 자연 마을이 한적하게 되어 있죠. 그 가운데 있는 이곳이 되겠습니다. 한 필지가 아니니까요. 그죠? 이 주택이 지금 현재 일대가 지금 경매가 나와 있습니다. 경매가 나와 있습니다. 동네가 참 굉장히 복스럽고 정답다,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드시죠? 네. 토지도 꽤 되고요. 그런 물건이 나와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road view가 있으니까 끝까지 한번 가볼까요? 네, 여기까지 들어와 있네요. 요 집이 되겠죠. 주택이 되고, 주택까지는 포장이 아주 잘 되어 있네요. 그죠? 포장이 잘 되어 있는 이곳이 되겠습니다. 아주 그리 높지 않은 아담하다는 표현이 어울리는 그런 산이 있죠. 수목도 아주 좋고요. 그래서 사람의 마음을 아주 굉장히 편안하게 만드는 그런 동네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보고 좀 더 이해를 하시죠. 네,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마당이 꽤 넓죠? 마당도 넓습니다. 네, 주택은 좀 오래된 주택이죠. 옛날 주택. 아주 옛날은 아니지만 그래도 옛날 주택이고, 이렇게 제시의 부분으로 되어 있고요. 앞에 있는 장독대가 아주 정겹습니다. 장독대 속에 있는 된장은 굉장히 맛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런 토지 부분도 있습니다. 윗부분에서 본 모습이죠. 네, 도로 부분도 일부분 있고요. 네, 아래쪽에는 이제 마을이 있고, 여기까지 다 도로가 잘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물건이 되겠죠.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도담삼봉에서 가까운 곳에 있는 아주 한적한 시골 마을에 있는 그런 주택, 농촌주택, 또 전원주택이라고 하긴 약간 그렇죠. 농촌주택, 이런 주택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응찰하실 분은요, 임장 철저히 하셔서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물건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